함수 fx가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곱하기 2x에 대해서 곡선 y는 fx 위의 점이 1, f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2x-1일 때 f3의 값은 얼마인가? 단 a와 b는 상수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우선 미분하기 전에 이거부터 따질게요. Y는 2x-1인데 n은 어떤 형태를 가지냐? Y는 m x-a 더하기 b, n은 기울기가 얼마다? M이다. 그리고 a, b를 지난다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여기에서 1, f1을 지나는데 a가 지난다. n은 지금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죠? 기울기가 바로 m이라는 거고 1,0을 지난다. 즉 얘가 1, f1이라고 했으니까 f1은 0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. 기울기가 m이 아니라 2죠. 2. 이 의미는 고로 접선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f'1은 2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주어진 것은 f'1은 2다. f1은 0이다. 되죠. 그러면 f1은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2는 0이다. 그래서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0이다. 이 식이 나올 것이고 f'1은 2다. 이것만 식을 적어하면은 연립방정식이 나올 것입니다. 정해보겠습니다. f' x는 이 앞에 부분을 미분하면은 2x 더하기 a 합성함수죠. 그래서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어차피 2x에 미분을 하면 그대로 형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얘를 정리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2 더하기 ax 그 다음에 됐죠? 더하기 a 더하기 b, a 더하기 b는 2x 이렇게 묶어질 것이에요. 이거 대괄호로 바꾸겠습니다. 지금 1값을 넣으면은 여기 2가 된다 했으니까 1값을 넣을게요. f'1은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b가 얼마라고요? 바로 2 됐죠? 얘가 얼마라고? 2라고. 따라서 보이죠? 얘가 얼마라는 거예요? 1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1 더하기 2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b가 얼마다? 1이다. 이렇게 1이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2a 더하기 b는 얼마다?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2다. 그래서 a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, 아이고 왜 이러냐, 마이너스 1이고 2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면 이 식에서 이 식을 빼줄게요. 빼주면 마이너스 a가 남을 것이고 마이너스 1이 될 것이에요. B는 얼마다? 0이다. 따라서 fx 값이 나와버립니다. 얼마라고요? X의 제곱 마이너스 x 2x 1이 되겠죠. 그러면 f3을 넣어주면 따라서 3, 3은 9 빼기 3, 6, 2의 3승 이렇게 정답이 나온다. 이해되시나요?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 그래프, 이 방정식을 보고 n은 y는 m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꼴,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다? M이다. A, b를 지난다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